신청서가 통과가 되면 바로 백 퍼센트 전부 다 창업 프레젠테이션 작성을 하고 발표를 하게 돼 있어요. 다 계약을 그런 다음에 서바이벌이요. 좀 비밀인데 아주 여러분 보면 와, 이렇게 많이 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
몸의 예상은 이 팀이 진다 했었는데 이 팀이 후반전에 이 점 만들기를 해서 그다음에 다른 데 비해서 우리가 뭔가
내 아이디어.
그래서 그거보다는 차라리 대기업하고.
하셨던 분들이니까 아무래도 좀 경험들이 있으시니까 자기들의 경험을 직접 들어보니까 이제 좀 현실적인 얘기들로 강의를 해주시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어, 창업할 때 이제 좀 아무래도 아까 여러 질문이 왔던 것처럼 지원되는 게 있는가, 제가 제 힘으로 직접 창업을 하기에는 조금 지원금 이런 게 자본이 많이 부족하니까 지원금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고 오늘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
실제로 도움 많이 됐어요. 도움 많이 됐고 뭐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부분이나 발표라는 부분에서 저희가 디자인과라서 이런 프레젠테이션에 많은 도움 받았는데, 저희가 디자인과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쁘게 꾸미려는 거 이런 부분에 좀 치중을 많이 뒀어요. 근데 프레젠테이션은 정확성이잖아요. 남들한테 얼마나 어필하고 발표를 하는 사람이 얼마나 이 프레젠테이션을 잘 활용해서 남들한테 잘 자기가 어떻게 잘 설명할 수 있는가를 도와주는 게 프레젠테이션인데, 그게 피피티인데 저희는 너무 예쁘게 꾸미려고 하고 너무 그냥 딱 보이기만 하려고 했어요. 그거를 이번에 들으면서 좀 그 부분 많이 고쳤던 것 같아요.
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점점 하나씩 늘리는 걸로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밑에 부산에서 이제 대량화 생산 준비도 다 끝난 상태이고, 그래서 지금 언제든지 예, 지금 뭐 이제 창업을 하면 언제든지 이제 상품 팔 수 있도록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.
어, 팀에 대한 평을 받았는데 어, 언어 능력이 조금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번에 대회를 하면서 배운 점은 피피티는 무엇인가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, 그리고 발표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다시는 잊지 못할 그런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.
사실 창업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떤 그 아이템이라든지 아이디어에 좀 많이 착안을 두고 있는데 실제로 그거를 표현하는 방법 또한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창업과 창업교육의 프레젠테이션의 영역이 지금 계속 많이 접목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절대 빠져서는 안 될 항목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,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이 아이템을 정말 발표를 통해서 잘 표현해 주는 것도 예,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프레젠테이션 없어서는 안 될 예, 항목인 것 같습니다.
열심히 젊은 치- 친구들이 열심히 해서 뭔가 하겠다는 게 아이티, 아이템을 가지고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이든 하겠다는 게 기특하죠. 그렇게 목적이 없거나 하는 친구들보다 훨씬 낫고 어렵겠지만은 처음부터 잘 모를 거예요. 이게 사업이라는 게 뭔지 일이라는 게 뭔지. 그렇지만 저렇게 해보겠다는 게 있다는 게 또 나중에 되면은 뭐 삼 년, 오 년 지나면 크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친구들이 이렇게 열정적인 줄은 몰랐어요. 각 팀마다 아이템이 다양하기도 하고 그 아이템이 바로바로 한 가지의 소스에 따라서 많은 아이템이 또 무궁무진한 어, 아이디어가 생기는 거를 보면서 정말 젊음은 다 대단하고 열정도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을 가졌는데요.
동주대학교! 네!